반갑습니다. 주식 9년차 여미나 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에프에스티입니다. 일봉 보겠습니다. 상승 이후 지지되는 척 지속적으로 하락하며 최종적으로 도달한 가격은 여기 10,750원입니다. 그 이후 마지막 하락분을 V자로 회복하며 만들어낸 저항선은 17,700원이 되겠네요. 여기에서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하게 되는데 이때의 고점인 이쯤에 24,200원을 저항선으로 두고 전체적인 일봉의 그림을 보면 추세가 전환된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1차 저항선까지의 구간을 박스권으로 볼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자리는 1차 저항선과 2차 저항선 사이에서 과거 시점과 같은 박스를 만들 것인지 한 번에 2차 저항선을 돌파할지 확인과 익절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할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진입을 해야 할까요? 24,200원을 돌파하는 24,250원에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에 안착한 이후 2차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판단되면 5% 이내의 수익만 보고 나와도 괜찮지만 2차 저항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장기적으로 봐야 할 상황이 오면 박스권 중상단부에서 매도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주봉 보겠습니다. 52주봉을 보면 바닥 지지선은 이쯤이죠? 10,750원이 됩니다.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 추세가 전환됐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잣대는 22년 12월 5일 고점이었던 17,700원을 23년 1월 25일 갭을 띄워서 돌파하게 되면서 명확한 판단의 근거가 완성됩니다. 그렇게 형성된 52주 신고가의 가격은 24,200원인데 녹색선인 17,700원과 1차 저항선이 되는 24,200원 사이에서 박스를 형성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나 22동평균선의 상승과 주가가 박스권 하단 부근까지 내려오지 않고 재차 상승 추세를 이어가려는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24,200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52주 신고가를 돌파할 경우 52주 신고가를 갱신하는 가격대에서 지지가 되는 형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24,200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진입하신 후 빠른 상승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1% 이내 약손절로 마무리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세우고 포지션 진입을 염두에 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제대로 된 주식정보방 정착을 못하셨나요? 제 영상을 보신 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장중에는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급등 종목 등 의미 없는 뉴스가 아닌 정확하고 미래 가치가 있는 호재만을 공유하고요. 영상을 통해 들어오시는 분들은 평생 무료 보장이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장후에는 물린 종목 상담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입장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같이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용인시에 300조 원을 투자했다는 뉴스가 나오며 증권사들은 옥석 가리기에 들어갔다는 내용인데요. 옥석 가리기 시작해볼까요? 정부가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강화를 위해 여러 가지 지원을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기업과 함께하는 육성 사업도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이고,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볼 내용은 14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 참여한 기업 중 FST가 참여했다는 내용인데, 이것만으로는 옥석 가리기가 쉽지 않겠죠? 파운드리 수율을 높여줄 핵심 부품인 EUV pellicle의 국산화를 위해서 삼성전자가 430억을 투자했다는 내용인데요. FST보다 더 큰 투자를 받은 SNS텍은 이르면 올해부터 양산에 들어간다고 하지만 FST는 막바지 작업 중입니다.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 라는 속담이 있듯이 FST의 경쟁력은 충분하다고 보여지네요. 꼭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기업 분석 보겠습니다. 재무제표입니다. 매출액은 꾸준히 상승 유지되고 있네요. 좋습니다. 재무 비율입니다. 중기 이상으로 투자를 하게 될 때 가장 비중 있게 봐야 하는 부분 중 한 가지는 바로 부채 비율과 유보율이겠죠. 부채 비율에 비해 유보율이 상당히 높게 나와 있네요. 매우 건강합니다. 지분 분석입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24.21%인데 높다고 볼 순 없습니다만 주요 주주 명부에 지분 7%를 가지고 있는 거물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이고요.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최근 반도체 열풍을 불러오기라도 할 듯 삼성전자에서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대규모 공장단지 설립을 기획 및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 반도체 관련 수혜주 중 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기업의 안보를 생각해야 하는 삼성전자 입장에서 EUV 국산화는 향후 반도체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발될 새로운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라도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게 저 여민아 팀장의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